디지몬 러바이스 희경이 사줬어. 지금 뭐 자고 있거든? 잘해라. 진화하면 너 때린 거야.
진화하는데 날 왜 때려? <laughs>
포켓몬이 먹고 떨어져.
빼빼로 막 준다. 아, 나 참이슬 먹고 싶은데 나가자.
어디를?
뭐 사러 나가야지, 참이슬. 나랑 같이 술 마셔줄 거야, 안 마셔줄 거야?
뭐?
협박하는 거야, 지금.
진짜? 마셔줄게.
악상!
어? 늦게 옷이. 잘 좀.
오빠 지금 서른 살이잖아. <laughs>
응. 잘 자고 있다.
개 마르게 나와. 와, 진짜 말랐다.
너 나 지금 찍는 거야?
응. 이 발가락 이렇게 찍고.
발가락 그거 알려줘. 봐봐, 봐봐, 봐봐. 뭐? 하나, 둘, 셋, 뀨!
따라와.
아, 너무 좋아.
내가 너 찜했으니까.
나를?
<laughs> 내가 수많은 남자 중에 너 찜했거든?
줄까? 참이슬?
어.
오케이.
오빠 막 달려간다. 조심해. 뭐라고? 오빠 잡으러 왔... 왜, 왜, 왜?
뭐, 뭐죠? 뭐 슈퍼 뭐 사러 가시는 거예요?
예, 예,
네.
아, 아니 우리 뭐 신발 떨어진 게 있는데
예. 아니, 뛰어가다가, 예.
아, 아니야, 저야.
뛰어가시길래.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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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예, 예,
아니, 알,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야, 뭐야?
오빠 잡, 오빠 리얼로 잡으러 온대.
잘못했잖아.
이게 술 없, 아, 여기.
야, 이거 알아? 남자는 헛개다.
두 병 사야지. 처음부터 말고.
아, 아니야. 많이 안 먹어.
내가 많이 먹을 건데? 처음처럼 싫어. 참이슬.
아. 야, 경찰 레전드인데?
그니까.
야, 진짜, 진짜 웃기, 웃긴.
솔직히 오빠 좀 놀랐지?
지갑을 안 들고 왔어.
아, 그거 내 걸로 하면 되지? 오빠 이거 들어봐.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여러분, 경찰은 저도 당황스러워요. 이거
오빠 뭐 잘못했어? 솔직히 말해봐.
오늘 여자친구가 발가락 잘라, 잘랐거든요? 엄지발가락? 앙!
발도 잘랐다. 아, 왜 이렇게 달려가?
빨리 와.
나 빨리 가는 거야. 어, 오빠 차 온다.
야, 잠깐만.
오빠 오, 왜 오른쪽으로 와. 가자. 우리 오빠랑 행복한 술 사러 가기.
아니, 족같다.
<laughs> 아, 진짜?
어, 근데 소주 두 병은 심했다.
<laughs> 안심해. 오빠 먹다 보면 또 모자라고 사는 것도 낫지. 남는 게 낫지.
또라이다.
아니, 오빠 빈츠 좀.
인중인데 오늘 오늘만 날이야.
아, 나 빈츠 달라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거야. 혼자. 아, 진짜 짜증나.
아싸. 오빠 마이구미도 하나 들고 와.
한준 존나 뛰어와. 그래서 유튜브 존나 찍, 찍으려고 각 보려고 미친 유튜브 미쳐가지고 저 삼에서 할 건데요 이러니까 갑자기 한준이 안 뛰었으면 내가 죽었다? 한지훈이 안 뛰었으면 내가
한비유리, 한비유리. 아, 짜증나.
냄새 맡아볼래?
아, 냄새 좋다, 근데.
좋지?
어, 냄새 좋다. 냄새 맡아본다고.
내가 해줄 테니까 손 하지 마.
아니, 오빠 계속 이렇게 돌리잖아.
도, 돌리는 것만 맡으라고. 어때? 맛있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못 잡겠지? 맛있겠지? <laughs> 맛있겠지? 핫도그 뭐 맛있겠지?
아, 맛있겠다고.
맛있겠지? 냄새 위아래 위아래 왼쪽 오른쪽 맛있겠지? 못 먹겠지?
아, 개박.
개빡치지? 개빡치지? 못 먹겠지? 참 맛있는데 못 먹겠지?
아, 짜증나.
자, 여러분, 자, 하겐다즈 하겐다즈 맞나요?
여러분이요? 뭐 하겐다즈 아니야.
헤인즈.
헤인즈도 아니야. 헤인즈 맞아? 어, 맞네.
몰라 나도. 토마토 케첩. 오케이, yes, get it. 자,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자,
막 짠다. 우와, 우와, 우와.
이 정도면은 완벽하지. <laughs> 자, 이거 먹어봐, 먹어봐.
엥? 지금? 바로 먹어? 뜨거운데?
아니, 그 치즈 때문에 그런.
뜨거운데 바로 먹어?
해봐. 그럼 안 뜨거워.
음, 먹어볼게요. 음.
괜찮지?
오빠 안 먹어?
난 안 먹어.
아, 진짜?
너 해주려고 내가 해준 거야. 음, 거긴 치즈고.
아니, 이렇게 돼 있네요. 끝.
음. 희경이 너무 이쁘지?
어, 너무 이쁘지.
지윤아, 왜 이렇게 살 빠졌어?
저요, 언니?
얼굴이 홀쭉해졌네?
언니, 저, 언니 지금 더 살쪘어요, 언니.
아닌데?
저 더 살 빼야 돼요. 어, 언니 너무, 언니, 언니 지금 새, 언니 지금 새콤달콤 먹고 있어요.
아니야. 얼굴이 홀쭉해졌는데?
<laughs>
어.
어?
언니, 언니. 언니 집 가서 맥주 먹었네. 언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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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응.
<laughs> 개 귀여워.
언니 너무 귀엽다, 진짜.
존나 귀엽지?
애기 같아, 애기.
존나 귀여워. 내 사랑 존나 귀여워. 내 사랑 짠 귀여워. 잠깐만, 야, 잠깐만.
디지몬? 오빠 근데 그 위에 후레쉬는 왜 켜는 거야?
이게, 이게 흑백이라 잘 안 보여. 재웠어, 재웠어. 오케이.
이번 컨텐츠는 오빠랑 노는 컨텐츠로 해야겠다.
꺼져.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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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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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꿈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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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왕꿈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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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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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 따라줘. 오빠 근데 나랑 이렇게 술 마시는 거 너무 좋지?
음, 좋아.
그지?
음,
얼마나 좋아. 맨날 혼자 맥주 마시다가. 그지?
음.
아니 과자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오늘 오랜만에? 쇼핑 좀 했어?
내 맘이야.
오, 파인애플 맛 나는데?
멜론, 멜론이나 파인애플 맛있걸?
어, 너무 별론데?
꺼져, 뭐 처먹지 마. 처먹지 말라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처먹어?
음, 말고미.
진짜 포도야. It's real 포도 포도 포도. 응. 아,
오빠 일 일 매니저 해가지고 <laughs> 어, 만약에 하면 어떡할 거야?
나를? 같을 것 같아.
근데 오빠가 힘든 일상을 세상에 알릴 수 있잖아. 어, 누군가도 볼 수가 있잖아. 오빠 이렇게 힘들게 일하고 어쨌든 오빠에게 값어치 있는 일을 한다는 거를 이제 모르는 사람들일 수 있잖아.
음.
왜냐면 유통,
사람들은 다 힘들어.
아, 그러니까 그건 알지. 근데 오빠가 패션 쪽 하는데 패션 쪽에서 오빠 같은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음, 음, 음.
오빠가 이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
아니야.
오빠는 뭔데?
그냥 뭐 의류를 한다고 해서 뭐 그런 패션 쪽을 한다고 해서 뭐 나라는 사람을 너가 찍는다고 해가지고 뭐 하는 거지.
응, 응, 응. 근데 왜 오빠가 나라는 사람이야? 당연히 대단한 사람을 꼭, 어, 뭔데?
아니야, 아니야. 내, 내, 내 얘기는 그거지 이제. 근데 나라는 사람을 너가 일- 일상적으로 이제 뭐 디자이너의 삶 뭐 이런 식으로 찍는다고 해도 디자이너가 한두 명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사람들이 많을 수 있잖아.
응, 응, 응. 아, 근데 굳이 그걸 한정적인 것 같아서?
어 굳이 어 굳이 나는 나란 사람을 피드백을 잡아가지고 그걸 찍는다는 것 자체가
어, 근데 나는, 나는 근데 그게 아닌데? 막 한정적이게 막 이런 사람은 이럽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우리 오빠의 삶입니다. 이런 거를 왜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욕만 존나. <laughs>
사람을 만나면서 힘드니까
어, 음, 진짜 아, 쉽지 않은 삶이지.
쉽지 않다.
음,
그럴 수 있지.
내 꿈은 로또 돼가지고 디지몬이나 존나 키웠으면 좋겠어 진짜로.
응.
<laughs>
왜 끼워? 오빠 얘 죽는 거 아니야? 줘봐. 오빠 나 근데 해볼래. 아, 한 번만. 왜 힘들대? 한번 줘봐, 줘봐, 줘봐. 거봐, 내가 해야 돼. 얘는 엄마의 손길이 필요해.
이제 엄마 아니고 양아치가
오빠 근데 이건 뭐야? 아, 이건 그냥 그거구나.
좋아. 아,
아, 내가 해볼게.
알려줘.
Wake up, sleep 이렇게 되는데.
어, 좋아 좋아. 꺼져.
오빠 안녕 해줘.
안녕.
여기다가.
하, 안녕. 편집 잘해라. 편집 잘해라. 안녕. 됐냐? 됐냐?
너무 좋지.
<clears throat>